인생이 자꾸 꼬이는 사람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죠. 오늘은 전문가들만 안다는 인생이 꼬이는 사람들의 5가지 숨겨진 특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이거 알면 인생 급상승 가능. 첫째, 선택 장애 레벨 MAX. 미래를 내다보는 눈이 없다는 겁니다. 눈앞의 달콤함에 훅 넘어가서 나중에 피눈물 흘리는 스타일이죠. 마치 내일은 없어 처럼 오늘만 사는 거죠. 단기적인 쾌락만 쫓다 보면 장기적으로는 폭망의 지름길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둘째, 인간관계가 떴다방 수준. 깊고 오래가는 관계를 맺지 못한다는 겁니다. 얕은 관계만 맴돌다 보니 진짜 힘들 때 기댈 곳 하나 없는 외톨이가 되기 쉽죠. 인간관계는 마치 텃밭과 같아요. 꾸준히 물주고 가꿔야 튼실한 열매를 맺는다는. 셋째, 감정의 롤러코스터 탑승. 감정 조절이 안 돼서 툭하면 욱하고 우울의 늪에 허우적대는 스타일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면 주변 사람들까지 피곤하게 만들죠. 감정은 다이아몬드처럼 잘 다듬어야 빛을 발합니다. 넷째, 목표 실종. 인생의 나침반이 고장난 거죠. 목표가 없으니 방향을 잃고 방황하는 건 당연지사. 마치 GPS 없이 아마존 정글을 헤매는 것과 같아요. 삶의 목표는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세요. 다섯째, 자존심 과다. 나는 항상 옳다는 아집에 갇혀 사는 스타일입니다. 남의 조언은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자기 잘못은 절대 인정 안 하죠. 자존심은 좋지만 과하면 독이 됩니다. 겸손은 필수 덕목. 자, 오늘 알아본 5가지 특징. 뜨끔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처럼 긍정적인 생각으로 변화를 시도하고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간다면 충분히 인생 반전 드라마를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인생을 응원합니다.